말이 뭐 역사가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느냐. 일주일 만에 뭐 사람을 완성시키게 돼 있잖아. 길을 진흙으로 인형을 만들어 가지고 그 이야기 똑같은 이야기가 우리 역사 속에 있어요.
네, 예. 음, 음,
서기전 3400년경에 태호복희의 여동생인 여와가 있어.
네, 예, 예, 예,
여와. 어때요? 여와. 발음이 여와. <laughs> 여와라는 사람이 있었어.
예.
여와는 자, 참제개경 총론에 있어요.
이 여자냐?
여와는 신통해서 진흙으로 사람 모양을 빚어서 일주일 만에 숨을 기를 불어넣어 가지고 살려서 전쟁에 사용하니 적이 감히 덤비지 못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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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그 기록이 중국 고사변에도 있어요.
음,
참제개경 총론은 역사책이에요. 역사를 기록하면서 단군 왕검, 단군 고수몽 이렇게 다 나와요.
음,
근데 서기전 3500년 기록을 하고 있는 거야. 태호복희는 이 파괴를 만들었다 나와.
음,
여와는 신통해서 사람을 만들었다 나와. 창조했다 나와요, 사람을. 그런데 중국 신화로 보면은 이렇게 나와. 황토인은 여와가 만들었어요.
음,
어떻게 만들었냐? 그 전설이 있어. 여와 홍수, 대홍수가 있었거든. 하늘이 빵꾸가 나버렸어요.
음,
그거를 여와가 메꿨다 나와요. 그걸 여와 보천이라 그러고, 불주산이 무너지게 가지고 다 바쳤다 나와.
음, 음,
이런 대홍수 사건이 있었는데 어때요?
음.
성경에도 똑같은 대홍수 사건이 있어.
그니까, 예.
그거를 물로서 심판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불로서 이제 이런 이제 이야기 나오는데, 여와라는 사람은 역사 속의 인물이야.
음,
우리 역사 속에. 그게 서기전 3400년, 500년경이에요. 그런데 우리 역사는요, 우리 역사 속의 기록을 보면은 사방 순행을 하면서 가르침을 줬다고 돼 있어요.
자매님 노트 만들어 놨으니까 다음부터 여기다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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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입교서 2장 주세요.
오늘까지 다녀
입교서. 입교서.
나와서 사무실에 있어요.
예, 예, 알았어요. 예.
그래서 한국 시대, 배달나라 시대, 단군조선 시대까지도 온 사방을 다 순행을 하면서 전교, 가르침을 폈다 돼 있거든.
누가.
아, 우리 기록에 있어. 우리 조상들이.
아,
자, 정치하는 사람 정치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측근들이 일부가 무리를 지어서 사방을 순행하면서 가르침을 전달했어요.
음.
그것이 부도지에 나와요.
그분들이 그 예수 탄생할 때 동방 박사들인가?
그거는 이제 단적으로 말하기는 어렵고, 그 동방 박사들은 바빌론
그럴 것 같은데. 예. 순행하니까.
내가
지역에서 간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첨언을 할게. 나도 뭐 기독교에 대해서는 내가 1년 6개월 동안 새벽 기도, 철야 기도를 빠지지 않고 나타났던 사람이 20대 초반 때. 그래서 조금 냄새는 맡았어. 근데 이 성경이 그 저기 된 거는 우리 민족하고 똑같아.
항상 고난의 역사 때 그 민족성을 살리기 위해서 조상들의 이런 걸 갖다 발굴하고 막 그러면서 어떤 정체성을 찾으려고 노력한다고. 그래서 우리도 일제시대 때 환단고기 같은 거 이런 거 공부도 하고 뭐 이런 이렇게 하면서 우리 역사를 다시 발굴한 거거든.
여기서 이제 만드는 거예요. 이제 이거 조화 삼가상과 하고 이제 조화정과 하느님이신이 한임이에요.
성경은 언제 저기 했나?
하느님이신이 이게 한 우리나라를 모두 거예요.
성경은 언제 저기 했냐 그러면은 바빌론 유치 때 유치 끝나고 나서 아 이러다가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다 해산되어 있구나 그런 위기감에서 이게 만들어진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우주 나이가 1300 뭐
그러니까
예,
50년인가 뭐 이렇게 됐다.
거기까지 그때 만들어진 거야 성경.
400억 년을 얘기하는 데가 있고 그러니까 그게 400억 년이나
이제 모세 오경은 모세가 지었고 <laughs> 바빌론 유수 때는 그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성경 자체가
600억 년 전 얘기예요,
고난을 겪으면서
구약이 만들어진 시기가 바빌론 유치 때 유치 끝나고 나서부터
이게. 예? 여기 딱 나오잖아요.
이
예,
만들어진 거야.
예언서로 쫙 내려와요.
그러면 여기 또 봐봐요.
예, 무신령
그 이제
물
먼저 밝은 위에 명령하사 제각금 직분을 주어 우주를 갈라 막히시되 먼저
바빌론 유수가 언제 일어났느냐? 원래 다윗 왕이 서기 1000년경에 나라를 세웠어요.
맞아.
그런데 솔로몬 왕 때 두 개로
행위에 이를
그러니까 해가 제일 크잖아요.
쪼개져. 하나는 이스라엘이 되고
예,
이 별 중에서 해가 제일 크대요.
하나는 유다국이 돼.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해 중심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이
그러니까 해를 사자로
먼저 망하고
한 사람씩 얘기해, 한 사람씩. 예.
음.
유다가 망하면서
잡음 없어요. 대화할 때는 잡음을
예, 한 사람씩 얘기해.
바빌론 유수가 일어나면서 바빌론 시대, 바빌론에 잡혀간 거예요.
아니.
안 되지, 안 되지.
유수. 같이 가 사는 거예요, 거기서.
예.
그런데 페르시아가 깨면서 다시 풀어줬어. 그 역사가 2000년 동안 그냥 나라 없는 나라로 살았거든. 그것 때문에 이 종교가 엄청스럽게 강해진 거지. 근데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역사는요, 그하고 달라요. 우리는 천민의 역사고 천재손 역사고, 이스라엘은 선민의 역사예요.
선택받은.
선택받은, 즉 주종관계야.
우리가 선택한.
하나님과 주종관계고, 우리는 하나님과 아버지와 아들 관계예요. 아버지 아들 손자 관계라니까. 혈족이야, 그냥 혈족. <laughs> 이스라엘은 주종 관계예요. 주인과 종. 그게 다르답니다. 사상 자체가 달라요. 원래 사상은 같은 건데,
적자와 서자 관계다 보면 돼. 예, 적자와 서자 관계.
우리가 적자고 거기가 서자.
서자고.
뭐 서자라기보다도 역사 이제 흐름이 그렇다는 거지.
아니, 그거는 우리가 서자라는 얘기도 많아.
그 다음에 중국 역사에서는 태호복희, 여와, 염제신릉 이런 인물들을 자기들 역사로 올려놨어.
아니,
사마천이 쓴 사기에서는 황제 헌원부터 돼 있는데, 그게 황제는 서기전 2698년 계해년부터 돼요. 돼 있는데 나중에 오면서 다시 그 위에다 계속 덧붙여. 그래가지고 태호복희, 여와, 염제신릉까지 붙여요. 지금은 이제 치우천하까지 다 올려놨어요. 그런데 원나라 때 와가지고, 몽고 때 와가지고 제일 앞에다 방고를 갖다 얹어.
방고가 누구냐?
최원호 원장님 안 갈 거죠?
나,
응, 그래.
야, 거기까지 너무 길게 나가니까는 지금 이
나 추워서 커피 한 잔 먹어야 돼.
몽골이 갖다 붙였나?
갔다 올게요.
받아들일 수 있는 용량이 너무
몽골이 광고를 갖다 붙였나?
우리나라 때.
칠판도 없이 너무 길게 하니까는 이 머리가 좀 복잡해지니까
그 전문을 어디서 딴 데서 가져왔나? 다 무슨 목적이?
아니 원래 전설로 내려온 거야.
머리가 좀 복잡해지니까.
예서 커피를 타요.
근데 이거 칠판이나 뭐가 있어.
이렇게
커피 안 드실 분, 커피 안 드실 분.
타요, 타.
성경을 냄새를 맡으셨다 그랬잖아요. <laughs> 냄새를 맡았다고 그러시는데 성경의 목적은 무자격자에게 자격을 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나는 어차피 안 되는 몸이야. 왜냐하면 장자에게 모든 권한이 있는데 차자나 서자는 아예 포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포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 예수 사건도 그렇고 성경 전체의 목적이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자격을 주고자 하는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나는 이미 악종이니까 악하게 살고 끝내자. 그런데 너도 선해질 수 있다고 하는 그 기회를 주는 게 성경이란 말입니다. 그게 어디서 또 그 야곱과 에서 관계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게 팥죽 한 그릇에 그게 장자의 권한이 팥죽 한 그릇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그걸 넘겨준다고. 그래가지고 차자가 장자의 그 팥죽 한 그릇 샀다고 해가지고 진짜 그 사람이 이 엄청난 그 축복을 받게 돼요. 그렇죠? 받는데 나중에 그 차자가 장남을 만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야곱과 에서가 만나죠.
음.
만나는데 그 무릎을 꿇어요. 형님한테. 형님, 내가 형님의 그 장자의 축복권을 내가 팥죽 한 그릇을 사가지고 제가 이렇게 크게 됐습니다. 내가 죽일 죄를 졌습니다. 그러니 날 용서하시오. 그런 장면이 나오죠.
예.
그러면 거기서 핵심이 있어요. 뭐냐면 에서가 내가 있는 걸로도 만족하다. 내 군대가 막 4만이고 내가 네가 가지고 있는 짐승의 숫자보다 더 많다 그래버려요. 나는 내게 있는 걸로 족하니까 네 거 너 가져라 그래요. 자, 그러면 장자의 축복이 팥죽 한 그릇에 넘어가가지고 에서 것이 없어졌습니까? 안 없어집니다. 다만 그것을 나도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희망을 가지고 도전하라고 하는 메시지가 성경인데, 그리고 야곱이 그래가지고 크게 되잖아요. 악한 놈이 마음을 고쳐먹으니까 선한 놈이 되잖아요. 그 자격을 주자고 하는 게 성경의 본래 목적입니다.
이제 보면은 우리는 천손민족이라고 그래요. 지금 난 천손이라는 것은 지금 여기 와서 처음 듣는 얘기인데 우리는 천손이라고 그러고 그 기독교 유대인들은 자기네는 선민이라고 그래. 그래가지고 그 새끼들은 막 아무나 막 다 때려 죽여도 돼. 그 이사야나 여호수아에 보면 그런 게 나와 있어. 니네는 가나안 땅을 해가지고 뭐 여자건 어린이건 가리지 말고 다 죽여라. 그렇게 돼 있어. 어?
그 선민의식이라는 게 이게 무서운 건데 천선 그 저기하고 그 선민하고.